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네, 화요일 마감시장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영육 퍼센트 빠져서 이천육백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조금씩 조정을 받고는 있어요. 어, 그래도 뭐 빠지지는 않고 거의 보합 수준이라서 네, 뭐 그렇게 하락이 크게는 느껴지진 않습니다. 어, 이천육백오십 대 이렇게 한번 기록을 하고 네, 이천육백 초반까지 이렇게 밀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대략 뭐 한 오십 포인트 정도 빠졌으니까요. 네, 가벼운 그런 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일단 미국 신용등급 강등 때문에 조금 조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미국장에서 생각보다 안 빠졌어요. 네, 사실, 어, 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어, 장중에 다 돌리면서 네, 결국에는 미국 시장 거의 보합 수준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는 오히려 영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네, 나스닥은 보합 수준, 어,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네, 어제 미국 그 주요 종목들 보시면 일단 다우지수가 올랐던 이유는 네, 계속 유나이티드 헬스에 이렇게 좀 좌지우지 되는 네, 다우지수입니다. 어, 유나이티드 헬스가 워낙 좀 급락이 너무 심했었죠. 네, 반등도 좀 그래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팔 퍼센트 네, 상승을 하면서 다시 삼백 달러대로 복귀를 했고요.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가가 육백 달러가 넘어요. 네, 그래서 지금 삼백 달러대라고 해도 여전히 반토막 이상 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근데 워낙 이제 또 낙폭이 컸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반발 매수도 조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우지수가 좀 유나이티드 헬스 때문에 조금 강했던 거를 빼면, 어, 전체적으로는 거의 보합 수준, 네, 약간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대 빠지면서 삼백사십이 달러에 마감을 했고요. 애플이 확실히 좀 빅테크 중에서 좀 약한 모습입니다. 어제도 일 퍼센트 빠지면서 이백팔 달러 마감을 했고요. 다른 그 주요 종목들은 어, 그래도 강보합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퍼센트 오르면서 그래도 좀 좋은 모습이었고요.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섹터별로 보시면 조금 에너지 섹터가 안 좋습니다. 어, 확실히 뭐 지금 더블유티아이 가격도 그렇고요. 뭐 석유 기업들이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쉐브론이 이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좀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다른 지표들 보시면 어, 채권금리가 저번에 어제 보니까 막 사 점 오가 넘어가지고 상당히 좀 우려스러웠는데 다행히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 다시 사 점 사오대로 떨어지기는 했는데 어, 여전히 미국 십 년물 채권금리는 상당히 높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미국 그 기준금리도 사 점 오 퍼센트로 여전하고요. 어, 미국의 이런 재정적자 문제가 뭐 좀 해결이 잘 안 되죠, 보면. 네, 계속해서 어, 좀 채권에 이제 부담을 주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네. 어, 반면에 미국 채권이 이렇게 좀 안 좋은 그 약간 어, 반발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비트코인은 상당히 좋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거의 뭐 사상 최고가 수준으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그래서 트럼프 정권 들어가지고 결국에는 미국 주식도 빠지고 채권도 빠지고 다 빠졌는데, 네, 비트코인만 다시 사상 최고가를 가는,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값 같은 경우도 사상 최고가를 갔다가 지금은 조금 꺾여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이거는 또 금이랑 비트코인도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금값이랑 비트코인 좀 같이 가는 모습이었는데, 어, 최근 들어가지고는 금값이 좀 약하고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강한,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러원 환율 같은 경우는 뭐 천삼백구십 원 정도를, 어, 중심으로, 어, 왔다 갔다 해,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중에 팔십칠 원까지도 갔고요. 뭐 고점은 구십육 원 뭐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네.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뭐 빠지지는 않았는데, 어, 외국인이 오늘 뭐 천백억 팔면서, 어, 약간 뭐 투심은 약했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만약에 미국 시장이 좀 더 조정을 받는다면 우리 시장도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미국 선물 같은 경우도 조금 빠지고 있고요. 어쨌든 미국의 신용등급이 떨어졌다는 거는 꽤 큰 뉴스인데 어제 미국 시장에서는 거의 뭐 방향, 반영을 안 한 것 같거든요. 오히려 좀 저가 매수로 이렇게 대응을 하다 보니까, 어, 지수 자체는 빠지진 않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뭐 며칠 뒤에 이렇게 또, 어, 그 악재가 반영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우리 시장 주요 종목들 보시면, 어, 일단은 이차전지가 많이 빠졌습니다. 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사 퍼센트 빠지면서 뭐 이차전지는 계속해서, 어, 이렇게 막 하락이 멈추지를 않습니다. 엘지화학도 오늘 삼 퍼센트 빠졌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 점 육 퍼센트 빠졌고요. 네, 이차전지 인버스 이티에프 뭐 이런 게 있는데, 와, 이게 뭐 장기 수익률이 굉장하겠습니다. 일 년, 이 년 이 정도로 봤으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거뒀을 것 같은데, 참 근데 인버스 투자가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또 언제 반등할지 모른다는 그런 또, 어, 불안감이 있긴 한데, 참 근데 이차전지가 지금 좀 구조적으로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서 뭐 반등이 뭐 어렵, 어렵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의 뭐 씨에이티엘이나 비와이디 이런 데한테 경쟁력 자체가 밀려버리니까 우리나라 이차전지 산업이 참 이대로 주저앉는 건가, 이런 좀 우려가, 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조선주도 꽤 많이 빠졌습니다. 조선주 보시면 현대중공업 오늘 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한국조선해양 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방산주도 꽤 빠졌는데요. 방산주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최근에 좋았던 방산, 조선이 조금, 어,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요. 반면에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는 칠 퍼센트 올라오면서 전력기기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고점이고요. 네, 그래서 거의 이제 사만 원을, 어, 노리는 그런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이런 회사들은 예전에 이미 너무 크게 폭락을 해가지고 전고점은 아주 멉니다. 지금 보시면 요때인데 이천칠 년이죠. 이때 이제 두산중공업이 한창, 네, 이름을 날렸던 때인데 거의 십사만 원대였으니까요. 그때에 비하면 뭐 저 가격이 다시 올지 뭐 의심스러운 그런 수준입니다. 다만 코로나 때 저점이 이천 원이었으니까요. 뭐 이런 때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열여덟 배 정도 이렇게 올라온 그런 걸로 보이고요. 네, 어쨌든 뭐 우리나라의 그래도 주요 산업 중에 하나니까요. 이런 원자력, 전력기기, 어, 이런 쪽도 좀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네, 어, 마냥 모든 섹터가 다 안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좀 괜찮았던 게, 어, 금융주가 괜찮았습니다. 케이비금융 일 점 삼 퍼센트 올라왔고요. 신한지주가 삼 퍼센트 상승, 하나금융지주도 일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하나금융지주를 계속해서 좀 좋게 보고 있었는데 다시 고점대에 가까이 왔습니다. 이 육만 구천 원이 사상 최고가거든요. 네, 그래서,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 다시 육만 구천 원 넘어서면 뭐 칠만 원대 이렇게 가게 되면 또 하나금융지주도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게 되고요. 뭐 지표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배당 수익률 오 퍼센트 넘고요. 뭐 피비알도 영 점 사오 배밖에 안 되고, 네, 지금 추정 피이알도 뭐 다섯 배 수준 이 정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사주 매입 소각 잘 하고 있고요. 배당 같은 경우도 이번에 올렸죠. 분기 배당 구백 원대로 올리면서, 네, 작년에 육백 원대였는데 배당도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뭐 사상 최고가 조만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 시장 같은 경우 뭐 조금 지금 조정을 받는 타이밍이기는 해요. 근데 뭐 그렇게 조정이 깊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도 뭐 미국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어떻게 보면 또 악재가 크게 반영될 수도 있는 그런 재료였는데, 뭐 미국 시장에서도 그렇고요. 다행히 그렇게 큰 뭐 조정은 아닌 것 같고요. 뭐 여기서 조금 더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한 이천오백오십 뭐 이 정도 선에서 어 좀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